저희 오토텔레콤에서 책임지고 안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이 영상을 통해 휴대폰 못 쓰는 답답함 해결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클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내 명의로 개통될지어다 오토텔레콤입니다. 부득이한 사정으로 휴대폰 요금이 밀렸을 때 지금 쓰고 있던 폰 그대로 본인 명의로 개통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건 꿀팁인데 신용카드 못 쓸 때 체크카드로 쓰는 것처럼 당장 미납요금 납부가 어려울 땐 후불이 아닌 선불로 개통해서 사용을 하시면 되는데요. 약정이나 위약금이 없으니까 지금 쓰고 있는 폰의 유심만 바꿔서 기존 톡이나 어플들도 모두 다 그대로 쓰시면 됩니다. 후불 개통이 될 때 다시 원래 통신사로 돌아가시면 되고요. 하루에 약 천삼백 원 정도로 쓸 수 있는 가성비 무제한 요금제도 있으니까 이 영상을 통해 휴대폰 못 쓰는 답답함 해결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선불로 개통하려면 편의점에서 선불 유심부터 구매하셔야겠죠. 직접 경험을 해보니까 이마트이십사 편의점에서 쉽게 찾을 수 있더라고요. 사용할 단말기 미납 여부에 따라 케이티나 엘지 중에서 원하는 통신사를 선택하면 됩니다. 먼저 케이티 유심은 이마트이십사에서 민트 색깔 케이티 바로 유심 또는 지에스이십오 편의점에서 빨간색 케이티 스카이라이프 유심, 꼭 여기 두 가지 중에서 구매를 하시면 되고요. 엘지 유심은 이마트이십사에서 검은 색깔 모드의 원칩 유심, 이마트이십사가 주변에 없으면 유플러스 알뜰모바일이라고 적혀있거나 파란색 반값 유심은 빼고 아무 편의점에서 엘지 유심 아무거나 하나를 구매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유심을 구매하셨으면 셀프 개통을 이대로만 따라하시면 되는데요. 갖고 있는 휴대폰으로 플레이스토어나 앱스토어에 들어가서 엔텔레콤을 검색합니다. 케이티 유심이면 엔텔레콤 멤버십 K망, 엘지 유심이면 엔텔레콤 멤버십 L망으로 다운받아주세요. 미납번호는 그대로 사용이 어렵다 보니까 다운받은 엔텔레콤 어플을 켜서 신규 개통을 누르고 선불을 선택합니다. 이후에 네이버 인증서, 카카오, 토스, 패스 같은 간편 인증으로 본인 확인까지 진행하시고 나면 이제 태블릿 소유자 회원 번호 적으라고 나오는데요. 여기엔 저희 오토텔레콤 코드 이칠사육팔일이 숫자를 적고 조회를 눌러서 회원명으로 박 별표 선이 보이면 맞게 입력하신 겁니다. 여기서 만약 간편 인증이 안 되는 분들은 계신 곳에서 가까운 저희 오프라인 제휴 매장의 방문 개통으로도 도움드리니까 저희 쪽에 언제든 연락 주시고요. 태블릿 소유자 번호 적으시고 나면 본인 명의로 개통하시는 거니까 아래 내용을 순서대로 작성하시면 되는데 많이들 헷갈려 하시는 게 연락처 부분인 것 같아요. 연락처는 원래 내 전화번호로 적으시면 됩니다. 다음 번호 채번 단계에서 내가 쓰고 싶은 번호 뒷 네 자리를 선택할 수 있는데요. 잘 찾아서 쓰고 싶은 번호를 선택합니다. 다음은 구매한 선불 유심 정보를 적으시는 건데 엄청 간단합니다. 지금 케이티로 진행 중이시면 유심 뒤에 팔구팔이부터 시작하는 숫자 보이실 거예요. 맨 뒤에 있는 알파벳 하나 빼고 팔구팔이부터 시작하는 숫자 열아홉 자리만 유심 번호에 적어주시면 됩니다. 지금 엘지로 진행 중이시라면 유심 뒤에 알파벳 한 자리부터 숫자 네 자리까지 모델명 다섯 자리를 유심 모델 코드에 적고 오렌지처럼 노란 형광색 부분 숫자나 일렬번호 다섯 자리에서 여덟 자리 숫자를 유심번호에 적으시면 됩니다.
이제 요금제만 선택하면 거의 다 끝난 건데요. 기존 삼 사 통신사보다 가성비 있는 무제한 요금제를 추천드리자면 하루에 약 천삼백 원 정도로 쓸 수 있는 선불 삼구육 요금제입니다. 일반 통화 문자 무제한에 데이터 기본 십 점 삼 기가바이트 이후에 영상 시청이나 내비도 볼 수 있는 삼 엠비피에스 속도로 데이터 무제한으로 쓸 수 있습니다. 요금제표 중에서 본인 사용량에 맞는 걸로 선택해서 원하는 기간 동안 자유롭게 쓰시면 되고요. 다음 동의서 부분은 그냥 넘어가시면 되고, 마지막으로 이름이랑 사인 적으라고 나옵니다. 본인이 맞다면 여기에 내 이름을 바르게 정자로 꼭 적어주세요. 그럼 이제 개통 신청이 완료됐다고 보이실 텐데 바로 사용하시려면 꼭 개통 승인까지 저한테 요청을 해주셔야 합니다. 영상 고정 댓글 보시면 저희 오토텔레콤 공식 카카오 채널이나 연락처가 있으니까요. 꼭 저한테 개통 활성화해달라고 말씀을 해주셔야 쓰던 폰 그대로 본인 명의로 사용하실 수 있게끔 제가 빠르게 도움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휴대폰 못 쓰는 답답함, 원하시는 기간 동안 선불폰으로 잘 사용하실 수 있게끔 저희 오토텔레콤에서 책임지고 안내드리고 있으니까요. 궁금하시거나 방문 개통이 필요하시다면 언제든 편하게 연락 주시면 빠르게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